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똑같은 책을 읽었는데 친구랑 나랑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현상을 성경, 특히 출애굽기라는 텍스트를 통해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나의 고대 텍스트가 이렇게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명한 유대학자 나훔 M. 사르나의 눈을 통해 함께 찾아볼 건데요. 과연 그의 렌즈는 우리가 익숙하게 알던 그 출애굽기 이야기에 어떤 새로운 빛을 비춰줄까요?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여정을 떠날 안내서죠. 이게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하는 그 출애굽기 이야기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유대학자의 관점을 열어주는 뭐랄까 하나의 비밀 열쇠 같은 책이에요. 자, 함께 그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게요. 먼저 이 주석이 도대체 어떤 책인지 간단히 소개하고 사르나가 세상을 보는 독특한 렌즈, 즉 그의 해석 원칙들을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엔 이게 개신교적 해석과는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고 이 주석의 가장 중요한 10가지 특징으로 모든 걸 정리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작업이 오늘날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함께 생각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사르나의 주석이 왜 그냥 평범한 해설서가 아니라 성서학계에서 아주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평가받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짚어보죠.
핵심은 이거예요. 사르나는 출애굽기를 그냥 옛날 종교 이야기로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고대 랍비들이 쌓아온 깊은 통찰에다가 현대의 고고학, 역사학, 언어학 같은 최신 학문들을 아주 절묘하게 결합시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훨씬 더 뭐랄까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사르나가 텍스트를 읽을 때 사용했다는 그 특별한 렌즈는 대체 뭘까요? 그의 접근 방식을 형성하는 핵심 원칙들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의 방법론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둥은 바로 푸샤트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복잡한 상징이나 비유를 찾기 전에 일단 텍스트가 쓰여졌던 그 시대, 그 언어 속에서 가장 분명하고 직접적인 의미가 뭘까? 이걸 먼저 파고드는 원칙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작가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 뭔데? 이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사르나 분석의 바탕에는 마소라 본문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수천 년 동안 유대 전통에 아주 소중하게 지켜온 히브리어 원문 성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번역본을 읽으면서는 놓치기 쉬운 원어의 미묘한 뉘앙스나 말맛까지 다 잡아내니까 해석이 훨씬 더 정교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또 재미있는 건 미드라시라는 렌즈도 함께 쓴다는 거예요. 이건 수백 년에 걸쳐서 랍비들이 쌓아온 지혜와 상상력으로 텍스트의 빈틈을 채우고 숨은 의미를 찾아내는 해석 방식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사르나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이 둘을 절대 섞지 않는다는 거예요.
푸샤트, 즉 문자적 의미가 언제나 최우선이라는 걸 아주 분명히 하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바로 이 렌즈를 통해 본 해석이 우리가 익숙한 다른 전통, 특히 개신교의 해석과 어떻게 다른 결론으로 이어지는지 그 분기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이를 가장 확실하게 보려면 구체적인 구절을 하나 보는 게 제일 좋겠죠? 출애굽기에 나오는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한 규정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사르나 같은 유대적 관점에서는요, 흠없는 어린 양이라는 게 말 그대로 고대 제사법에 따라서 상처나 병이 없는 물리적으로 완벽한 제물을 뜻해요. 그런데 일반적인 개신교 관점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죠? 맞아요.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즉 예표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죠. 보세요. 똑같은 구절인데 초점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해석의 차이는 뭐가 맞고 틀리다 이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애초에 성경을 읽는 근본적인 틀 자체가 다른 거죠. 텍스트 그 자체로 이야기가 완성되는가 아니면 미래의 어떤 사건을 가리키는 예고편인가 하는 그 관점의 차이인 셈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사르나의 방법론과 해석의 차이를 바탕으로 그의 주석이 가진 10가지 뚜렷한 특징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사르나의 관점이 한눈에 싹 들어올 겁니다.
네, 이 10가지가 바로 사르나 주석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기서 몇 가지만 좀 더 짚어보면요. 아까 본 것처럼 기독교적인 예표론, 즉 구약의 사건을 신약의 예고편으로 보는 해석을 거부하고요. 4번, 대신 출애굽기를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이 겪은 아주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경험으로 읽어내는데 집중합니다. 5번. 그리고 또 하나, 율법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무겁고 답답한 짐이 아니라 오히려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질서를 잡아주는 선물로 본다는 관점. 6번. 이것도 정말 독특하죠. 이런 특징들이 다 모여서 히브리어 원문과 역사적 맥락을 존중하면서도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윤리적인 질문을 던지는 사르나만의 아주 특별한 주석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런 얘기들이 조금은 어렵고 학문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다른 관점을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한지, 이게 단순히 고대 역사 공부에서 그치지 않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결국 사르나의 주석을 읽는다는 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해줘요. 바로 어떤 성스러운 텍스트를 읽을 때 완벽하게 중립적인 독자는 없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자기가 살아온 역사, 언어, 신념이라는 각자의 렌즈, 즉 안경을 끼고 텍스트를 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의 텍스트도 여러 가지 타당한 방식으로 읽힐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어떤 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글이 쓰인 역사적, 언어적 맥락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
또 이렇게 서로 다른 해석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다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의 대화도 훨씬 더 풍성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천 년 전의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한 윤리적 질문을 던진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어쩌면 나도 모르게 너무나 당연하게 단 하나의 렌즈로만 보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텍스트는 없을까? 하고요. 내가 어떤 렌즈를 끼고 있는지 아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렌즈는 어떨지 궁금해하는 것. 아마 거기서부터 진짜 깊은 이해가 시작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